왜 내가 보호받는 느낌이지? 아니, 영가들이 너무 착한데? 아, 짜증나. 아파? 아파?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볼래? 오늘도 힘내서 화이팅 화이팅. 엄청나네요. 이 터가 엄청 넓은가 봐요. 오늘 스팟 찍으러 왔습니다. 그저 이 터 명랑해서 사고 없이 문 열어주시고 끝날 때까지 제자이신 촬영 스텝이신 도와주세요. 이게 이 터의 터주 선왕 같으다. 그래서 그런지 나 오늘 한 개도 안 무서운데 어떡해요? 근데 여기 왜 이렇게 넓지? 내가 지금 이렇게 걸어가는 이유는 저기서 나를 부른다? 저게 뭔지 모르겠어 나는. 그렇지만 저기서 자꾸 누가 울어. 엄청 졸립거든요. 그런데 왜 졸립지? 자다 죽었어? 왜 이렇게 졸려? 그리고 여기는 반은 신령님들이 있는 터고 반은 사람이 있고 저기 여기도. 아, 무서워. 불 좀 비춰주세요. 오늘은 불이 없으면 안 되나? 아, 시끄러. 뭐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어. 죄송합니다. 들어갑니다. 오늘은 다 들어갑니다. 합니다. 말을 해야겠다. 여기 터가 신령님들도 계시고 영가도 공존하고 그러는데 여기 엄청 무서워요. 막 욕도 하고 침도 뱉고. 왜 그래? 들어갑니다.
음, 귀 아파. 아, 어. 오늘 위험한 데를 찾아서 오라는 게 아니라 왜 내가 보호받는 느낌이지? 나를 보호해준다라는 느낌이 많이 드네, 오늘은. 꼭 손님이 오면 대접하듯이 나를 보호해준다. 되게 졸립고 어설프게 흉가다. 흉가 같지도 않은데 흉흉하고. 실마리가 잡혀야 되는데 실마리가 안 잡히지? 너무 보호해주시는데? 내가 영가를 다룰 수 있어야 되는데 너무 보호해주시네. 빌어야 되나? 할아버지한테? 이거 너무 먼 거 아니에요? 숨바꼭질하기에는? 어느 한 곳이 딱 특정적이어야 되는데 귀신이가 너무 흩어져 있어. 오늘은 두들기고 들어가자. 뭐라는지 얘기를 해줘야 하는데. 아, 이거 봐. 뭐라고 얘기를 했는데 뭐라 그러는 거지? 어, 이거 봐. 아, 뭐라 하는데 뭐라는지 못 알아듣겠어. 아파? 아파? 나도 모르겠다. 뭔 말인지 알아듣게 말을 해줘야 되는데. 아, 아프다는데 이유가 있을 건데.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왜 아파? 뭐가 아파? 졸려. 아파? 졸려? 아, 아, 여기서 나가게 해줘야 되는데 못 나가겠네, 이거. 아파? 졸려? 아, 아파, 졸려. 어머, 얘 나 자꾸 안 놔준다. 어머. 아파? 졸려? 못 가? 어디를?
아, 근데 영가들이 너무 착한데? 감독님 담배 있죠? 하나만 펴서 여기다 올려놔주세요. 누군지 모르지만 담배를 피워달라고 했으니 자꾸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와야 돼. 아, 근데 너무 착하다. 근데 아, 나 모가지 너무 아픈데? 머리를 들어야지. 왜 바닥을 쳐다보는지 알려줘야 되는데 나가게 해주던가. <laughs> 아, 영가들이 한이, 이건 한이 아닌데 힘든 건데. <laughs> 졸리고 아프고 못 나가게 하고. 여기가 감옥이야? 안 돼요. 안 돼요. 한 개도 안 무서워. 한 개도 안 슬퍼. 아, 나 모르겠어. 아, 나 모르겠어. 아. 아니, 영가도 원하는 영가가 있어. 나에 대한 얘기를 하고 싶은 영가가 있고, 오히려 반대로 보호를 해주는 영가도 있고, 또 나는 여기서 못 나가니까 나가라 하는 영가도 있고. 아, 근데 오늘은 내가 불청객이 된 느낌인 거지. 원치 않고 굳이 알고 싶어 하지 않으니 니들이 알아서 놀다 가라는 성질이 나는 그런. 저쪽 처음 들어갔던 곳은 따뜻하고 온기가 있고 보호를 해주고, 이쪽은 짜증이 나고 승질이 나고 니들이 왔으니까 니들이 알아서 하고 가라는 거고. 아, 그럼 난 여기서 뭐를 해야 돼? 내가 지금 사정을 하고 있으니 이것들하고 지금 <laughs> 싸워야 되는 거잖아. 미친 거 아니야?
죽었다고 귀신이 다 멍청하지 않아. 똑똑한 귀신도 있고 자기가 죽은지 모르는 귀신도 있고 악귀도 있고 물론 살아있는 사람같이 행동하는 귀신도 있어. 근데 얘네는 전혀 나를 <laughs> 신경 쓰거나 배려하지 않아. 지들 집이니까 내가 침범한 침입자가 된 거네? 지금? 어, 짜증나. 더럽게 비웃어. 씨. 다른 것도 아니고 내가 침범을 했다라는 거야. 그냥 나 혼자 놀러와서 쟤 뭐하냐? 쟤 지금 여기서 무슨 일 하고 있냐? 손가락질을 하고 있고 막 욕도 하고 막 그러네. 여기에 영가들은 사람으로 따지면 머리 좋은 지능. 영가고 아끼고 간에 얘들이 지금 내 곁으로 오지를 않네. 귀신하고의 신경전을 오랜만에 해보는구나. 근데 귀신도 이렇게 막 무리를 지어 있으면 대장이 있어. 근데 그 대장이 걸리지가 않아. 꺼볼까요? 네. 와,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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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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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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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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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하, 아파, 아파, 아파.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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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때렸나, 묶였나. 아, 버티자. 버텨야지. 아, 음, 와, 아, 진짜 너무 아프다, 씨. 안쓰럽다, 진짜. 불쌍하다, 정말. 죽은 것도 서러운데 기가 막히지. 아, 큰일이다. 아, 자꾸 끊기네. 아, 자꾸 끊기네. 우와, 어지러워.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볼래? 누가 더 이기는지, 누가 더 길게 가는지 해볼래? 니들이 이기는지 내가 이기는지. 자, 잡히다 안 잡히다 하네. 오다 안 오다 하네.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어, 어지러워. 가라고 할 때 가야 돼. 가라고 할 때 버티고 있으면 소용이 없어. 내가 너무 아파. 내가 나를 너무 많이 때렸나? 아. 내가 들은 거 가, 아파, 졸립고 그러면 지금 내, 내가 이래. 무슨 말을 하는지를 모르겠고 무슨 표현을 하는지를 모르겠고 뭘 나한테 얘기를 하는지를 모르겠어. 여기가 그래. 그러니까 정신이 없어. 이쪽은 터에서 터주가 막아주고 저쪽은 동서남북으로 막 다 갈기갈기 찢어져 있고 또 저쪽에는 영가가 집합해 있는데 가 가 가 가 가 가 소리만 나고. 너무 이 스팟의 기운이 중구난방으로 떨어져 있고 조각이 나면 퍼즐을 맞춰야 되는데 그 퍼즐을 맞추게끔 틈이 좁혀주지 않아, 절대. 관심이 없거든. 니들이 뭘 하든 전혀 관심 없어. 그걸 비웃는 거야. 네 여기 왜 왔어? 네 알아서 해. 난 너 관심 없어. 그런 영가한테 내가 다가가가지고 스토리에 뭐 막 이런 걸 들어야 돼. 근데 그런 영가들의 단점이 한 번에 얘기를 해, 다.
예를 들어서 남대문 시장 가면 막 여기 시끄럽고 저기 시끄럽고 식당 한 곳에 가갖고 여기 테이블 저기 테이블 말하고 막 시끄럽듯이 지들이 비웃다가 나한테 한 번에 와. 그 무슨 말을 하는지를 모르겠는 거야. 얘들이 나를 왕따를 시켜. 얘들이 나를 때려. 나를 하나가 건드리는 걸 열 개의 펀치가 내가 그거를 막 다 받아줘야 돼. 그래야 그나마 쟤들이 화를 안 입게 해주지 우리한테. 그러니까 한 영가를 붙잡고 내가 원을 풀어주려고 딱 들어가면 막 나 막 구타당한 느낌이야. 구타당한 느낌. 얘기 들어준 다음에 들어준 다음에 들어준 다음에 뭐 무슨 얘기 할까 무슨 얘기 할까 막 그, 이런 확성기 틀어놓은 것 같아. 나는 신을 모시고 있는 무당인데도 불구하고 얘들은 전혀 개의치 않아. 그냥 정말 사는 거예요. 전혀 관심 없어. 굳이 건드릴 이유가 없는 게 건드려도 그냥 쓱 흩어져요. 그러니까 또 가면 쓱 흩어져요. 오면 멀리 가버려요. 그냥 내 옆에 쓱쓱 지나가는 거야 그냥. 영가들이라고 무당이 가서 다 접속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다 터치가 되는 게 아니에요. 근데 그 영가들도 그 중에 대장이 있어. 그 대장이 오픈을 해주던가 그 대장이 나한테 오거든. 나도 대장이니까. 근데 여기는 대장이 아니고 정말 그냥 부락인 것 같아 이렇게.
저희 안 들어가 본 장소가 하나 더 있으니 한 번만 쓱 봐주시고.
전혀 관심 없어. 각자 자기 역할 분담을 하고 있는 곳이야 여기는. 근데 여기 정말 특이하다. 터가 커서 그런가? 여기 저기 느낌이 다 다르네. 처음 갔던 데 가서 풀고 나와야 탈이 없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의 건물이 크게 나뉘었다면 여기는 포근하고 여기는 슬프고 저기는 원이 있고 이쪽은 냉정하고. 그러기 쉽지 않은데 여기다. 하... 여기는 한이 많고 여기는 너무 슬퍼. 여기는 너무 아파. 여기는 갇혀있고 못 나가고 꺼내달라 그러고 불쌍하고 근데 모습을 숨겨. 그래서 안쓰럽네. 아프고 아프고 그 다음에 말을 이어야 되는데 그걸 모르겠어. 머리도 너무 아프고 목도 아프고 숨쉬기도 힘들고. 근데 뭐가 안 잡혀. 이 레이더가 안 돌아. 왜일까? 그게 뭘까? 왜 감정만 주고 이 형체가 안 보일까? 약 올리는 건가? 불러서 왔으면 알려줘야지. 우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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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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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가. 이제 가. 오지 마. 풀어야 되는데. 풀려야 되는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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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고. 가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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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고. 가. 오지 마, 오지 마. 가, 오지 마. 알겠어. 알겠어. 이거는 굳이 건드릴 필요가 없어. 가, 그냥 가래. 알려주려 하지 않아. 모든 사연을. 그러니까 무서워서 악귀가 돼서 이 선을 넘지 마가 아니라 우리의 모든 이야기를 난 너희, 너한테 알려주고 싶지 않으니까 가. 그냥 잠시 잠깐 놀다 가. 거기까지야 너희는. 네가 할 수 있는 건. 더 들어가 보니까 아파까지. 근데 그 이상은 그냥 가. 조용히 가. 나가 그냥. 어, 귀찮으니까 가. 그거. 딱 거기에요, 여기는. 내가 아무리 시간을 끌고 있으려고 해봐야 이들의 말은 하나. 가. 비아냥거려. 다 했니? 어디까지 할 거니? 이렇게 보고 있는 거. 너무 웃기다, 여기.
막 어딘지 찾아가.
와볼까 봐.
온들 처음 보는 사람 붙잡고 도를 아십니까? 아, 뭐예요? 거부감 들듯이 영가도 똑같아요. 너 누구야? 너 어디서 왔어? 내가 너를 알아야 나도 너한테 마음을 열지 않겠니? 난 너보다 여기 더 오래 있었는데? 너는 잠깐 오면 가서 그만이지만 나는 니들이 헤집고 가면. 근데 거기서 이제 호불호가 그렇게 해서 화가 나는 영가는 위협을 가하는 거고, 그렇지 않은 영가들은 실컷 떠들고 놀다 가라. 난 너희들 신경 안 쓴다? 근데 여기가 그래. 여기 찾아온들 일반인들하고는 전혀 그 어떤 것도 없어요. 여기 있는 영가들은 정말 여기 계신 스태프들과 아이 컨택 일도 안 해요. 그러니까 니들도 침범하지 마. 악귀라기보다는 귀찮아요. 여기 오는 이 우리가. 그러니까 가 그냥 이 정도. 거부감. 여기는 거부감이 드는.
선생님이랑 기싸움 하는 거네요.
그렇지. 영가의 마음을 얻으려면 나도 그만큼 숙이고 들어가야 돼. 그래 나 여기 와서, 와서 인사했잖아. 이 터의 터주한테 인사를 드렸지. 근데 이 터주도 터를 관리하지 귀신들을 관리하진 않아요. 이 터에 화가 없게끔은 해줘도 들어오는 귀신들을 일일이 관리하진 않아. 그러니까 내가 터주에 인사를 하고 들어가도 기름에 물인 것처럼 너는 너대로 하고 가라. 그치만 이 터에서의 별일은 없게 해줄게, 터주가. 그래서 나도 고하고 들어가고 인사하고 들어가고 아까도 똑똑똑 하고 들어갔어. 예의를 차려줬지. 그 예의 또한 됐습니다. 거부. 아, 오지는 말아야지. 무당인 나도 신령님한테 인사를 고할 정도로 세긴 센 터인데, 그러니까 귀신이 오는 거고 귀신이 살 수밖에 없는 터고, 산 음기의 플러스가 양기를 이길 수 없는 터예요. 여기는. 음기가 너무 강한 건 사실이에요. 그리고 밀어내잖아. 우리 양기들을 다 밀어내잖아. 플러스인 우리 산자들을 밀어내는 터는 안 오시는 게 좋지. 응. 의사소통이 안 되고 몸으로만 표현을 하면 어떡하냐고. 이씨, 말로 해, 말로. 아, 아, 뭐가 이렇게 서러운 거지? 아, 너무 아픈데. 아.